힐스테이트 신용 더 리버 단지 내 상가 분양. 안녕하세요. 분양사무실 김정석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광주 북구 신용동 힐스테이트 단지 내 상가 분양입니다. 1647세대 대단지 아파트 단지 내 상가입니다. 총 57개 호실 1층 상가로만 구성된 단지 내 상가입니다. 우선 분양 24개 호실을 제외하고 33개 상가 공개 분양입니다. 우선 분양은 상가 활성화 차원에서 별도 분양을 합니다. 우선 분양으로는 대형마트, 학원, 병의원, 일반 분양은 7월 27일 청약계좌 입금 순서입니다. 1647세대 단지 비교 초저렴 분양금액입니다. 분양금액은 실사용 면적 37제곱미터 11평 기준으로 1억 9,700만원입니다. 위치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분양금액 대비 투자 가치성이 높아 보입니다. 청약금 입금 전 반드시 전문 상담 받으세요. 마트 실수요자분은 분양 매매 임대 별도 상담 가능합니다. 상가 분양권, 매매, 임대, 월세까지 책임지고 관리할 수 있는 힐스테이트 신용 더리버 단지 내 상가 분양 매니저 겸 첨단 소재 상가 전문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김 대표입니다.